안녕하세요. 네, 오늘 당신과 함께 어, 살펴볼 자료가 있습니다. 포천시에서 유월 사일에 나온 보도자료인데요. 포천시 청소년 교육문화센터가 운영한 Inside 포천 시즌 원, 어, 이런 청소년 탐방 프로그램이 아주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소식이에요. 이게 뭐 그냥 지역 명소 둘러보는 걸 넘어서요. 청소년들이 자기가 사는 이 포천 지역의 역사나 또 문화, 자연 이런 걸 직접 겪어보면서요. 지역에 대해 더 잘 알게 되고 뭐랄까 자긍심까지 느끼게 하는 게 목표였다고 하더라고요. 음, 지역사회가 미래 세대랑 어떻게 좀 관계를 맺으려는지 그 시도를 좀 볼 수 있는 기회 같아요. 자, 바로 시작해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이 보도자료가 이제 지난 오월 삼십일일에 하루 동안 진행됐던 그 프로그램의 성과 그리고 의미를 좀 요약해서 보여주고 있어요. 아무래도 핵심은 청소년들이 지역 자원을 음, 어떻게 직접 체험했는지, 또 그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이런 활동 내용을 중심으로 봐야겠죠?
네, 우선 눈에 띄는 게요. 대상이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어, 꽤 넓어요. 이 청소년 삼십 명을 대상으로 했는데 중요한 건 무료로 그리고 점심까지 다 제공하면서 진행했다는 거예요.
아, 그렇죠. 참여 문턱을 좀 낮추려고 노력한 게 보이죠?
네, 맞아요. 접근성을 높이는 거 이런 프로그램에서는 정말 중요하거든요. 그렇게 모인 청소년들이 이제 하루 동안 포천 곳곳을 다녔는데 음, 단순히 뭐 유적지 목록만 쭉 훑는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자료를 보니까 첫 코스가 조선 중기 명재상이셨던 백사 이항복 선생 기념관, 여기를 방문했더라고요. 그분의 삶, 특히 뭐 청렴함이라든가 백성을 아끼는 마음 이런 걸 배웠다고 하고요.
아, 역사적 인물을 통해서 가치를 배우는 시간이었군요. 네, 그렇죠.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통해 뭔가 현재의 가치를 생각하게 한 거죠.
그렇게 역사를 배우고 또 바로 이어서는 현재 포천의 활기를 느낄 수 있는 곳으로 갔다는 점도 음, 흥미로운데요. 포천 대표 축제인 한탄강 가든페스타 현장이랑 또 한탄강의 그 유명한 Y자 출렁다리, 전망대까지 갔다고 하니깐요.
네네. 과거랑 현재를 딱 잇는 동선이네요.
그렇죠. 축제의 분위기도 느끼고 아름다운 자연경관도 보고.
근데 그냥 경치만 본 게 아니더라고요. 한탄강 지질공원센터에서는 지질 해설 프로그램까지 들었다고 해요.
아, 해설 프로그램이요?
네. 그러니까 그냥 와, 멋있다 이게 아니라 왜 이런 지형이 생겼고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것까지 알려준 거죠.
바로 그 지점. 네, 즐거움하고 배움을 같이 가져간다는 게 중요하죠. 특히 한탄강 지질 해설은 단순 관광을 넘어서 그 지역만의 어떤 독특한 자연 환경, 그 가치를 이해하는 조금 더 깊이 있는 경험을 줬을 거예요.
놀이하고 학습이 잘 균형을 이룬 네, 그런 사례로 볼 수 있겠네요.
그래서 그런지 한 참가 학생 소감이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.
아, 네. 어떤 내용이었나요?
포천에서 태어나 살면서도 사실 지역 인물이나 역사 잘 몰랐는데 이번 체험으로 포천이 너무 자랑스러워졌다면서요. 특히 한탄강 지질공원이 이렇게 소중한 곳인지 알게 돼서 더 뜻깊었다. 뭐 이렇게 말했더라고요. 프로그램 의도가 제대로 전달된 것 같은데요.
그리고 특별한 자연 한탄강 지질, 이런 구체적인 이야기 또 경험으로 채워주면서 그저 사는 곳이 아니라 아, 우리 동네 정말 자랑스럽구나 이렇게 느끼게 만든다는 겁니다.
지식 전달을 넘어서 뭐랄까 정서적으로 연결을 시킨 거네요.
그쵸. 정서적 유대감을 만든 거죠.
물론 뭐 참가자 한 명의 소감이 전부는 아닐 수 있지만 그래도 이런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니까 센터 쪽에서도 바로 다음 시즌을 준비 중이라고 하더라고요.
아, 벌써요?
네, 올가을에 Inside 포천 시즌 투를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어요. 이걸 보면 그냥 한 번 하고 마는 행사가 아니라 계속 이어가려는 의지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.
지속성이 중요하죠. 아무래도 단발성 체험의 감동이 좀 희미해지기 전에 후속 프로그램으로 잘 연결하는 게 그 효과를 유지하고 더 깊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테니까요. 다만 이제 이런 현장 중심 프로그램은 계속 확장하다 보면 뭐 운영상의 어려움이나 예산 문제 같은 것도 같이 고민해야 할 과제들이 따라오긴 하겠죠.
그렇겠네요. 자, 그럼 이 보도자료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핵심 내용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? 음, Inside 포천 시즌 원은 지역이 가진 구체적인 자산들, 그러니까 역사 인물, 문화행사, 또 자연환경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청소년들한테 재미랑 의미 이걸 동시에 줬고 그걸 통해서 지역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이나 어떤 소속감 같은 걸 높이는데 음, 성공적인 첫걸음을 뗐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어.
청소년들에게 주는 어떤 단기적인 즐거움이나 지식 습득 이걸 넘어서서요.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들의 어떤 정체성 형성에 혹은 나중에 이 지역사회에 내가 뭔가 기여하고 싶다 이런 마음에 실제로 얼마나 깊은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만약 그 영향을 더 크게 만들려면 어떤 점들이 더 보완되거나 필요할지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